화이팅.
화이팅. 어머.
가보자용.
예예예.
네, 먹을게요, 저.
방 가능? 낙사 조심.
라인 부좋아요? 지금 못 품 바로. 이거 얘, 얘 주방 없어?
헬차단.
라인 힐 밴.
앞에 힐 밴.
디바 볼래? 디바? 디바 개 던진 거.
디바 던졌다. 디바 디바 디바.
아니, 좀만 버텨봐, 이거.
앞에 버텨보실, 버텨보실, 라인님, 버텨보실.
어, 밀어도 돼. 이제 밀어도 돼. 라인만 피관리하고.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집 없어?
디바 펑이야, 디바 펑이야.
라인 부조하거든. 밀어.
야타도 없어, 야타도 아나보자, 아나, 아나,
못 밀어, 못 밀어, 못
라인 라인
아나 혼자, 아나
밀어.
라인 힐 밴,
혼자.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나이스.
정리하고 거점 가.
라인 원, 라인 원, 라인 원, 라인 원.
라자 다원 라자 다원.
라인.
이렇게 이렇게.
아, 루시우. 아
어우, 씨, 그냥 나도
예, 루시오.
나이스.
죽어버려.
아 좋았다.
<laughs>
이게 루시우들의
먹을게요.
나이스.
우정이지.
앞에 먹을게요, 저.
예예예. 예.
어, 빠질 때, 어,
<laughs>
오른쪽? 아니 왼쪽?
여기로, 오른쪽으로 빠질게요,
오른쪽 오케이.
다리, 다리로 빠지자, 다리, 다리.
오른.
오케이 오른쪽 확인.
안 하니까.
방, 방 가능?
주방 있어요? 주세요.
있어, 가능, 가능, 가능.
괜찮다.
오, 우리 뒤, 뒤에 막혔어?
지금 디바 부좋아? 우리 우리 힐 힐 차단 우리 힐 차단 빼줘 빼줘.
뒤에 막혔어? 빠져야 돼?
응.
빠져야 돼, 빠져.
뒤 빠져봐, 빠져봐.
못 빠져, 못 빠져, 못 빠져, 못 빠져.
어, 비켜봐, 우리 빠지, 비켜!
어!
<laughs>
야 은빈아 너 <laughs> 가볍다잉. 아 씨봉빵. 발로 쳐줄게. 아, 아 나이스. <laughs>
까비.
뭐 받아던데요?
그냥 거점 싸움이 난 것 같기도 하고.
헬 좀, 헬 좀.
불렀는데요, 디바님?
방식.
자,
아.
어 은빈아 망치다.
막턴 노리자.
것 같아. 어, 온다 온다 온다.
자, 더 죽을 때 망치 구십 겠다.
응응. 이거 딱.
나노 있어요.
응.
오케이.
네, 이거 나노 받고, 이속 받고, 자리 쪽 밀게요. <laughs>
오씨. 했어 했어.
어, 네, 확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방 가능?
그죠?
주세요, 주방.
지금 우리 디바 들어갔을 때, 지금 하나, 둘, 셋.
우리 다 넣었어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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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다 넣, 다 넣었어. 다 넣었어. 다 넣었어.
지금 빌게요,
다
돈.
지금.
넣었어.
아니, 상황 잘
아까 먹었어. 아까 먹었어.
배웠어, 라인.
먹었다잉?
라인 원, 아, 으, 씨발, 라인 원.
그래, 나 잡았어.
뒤에 디바, 뒤에 디바.
앞에 땡겨봐, 앞에 땡겨봐.
땡겨봐, 땡겨봐.
먹었어요?
어, 야타 보실, 야타 보실?
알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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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갈.
야, 나 자리 봐줘야 돼. 자리.
루시오 볼래?
차려, 차려. 루슈, 루슈, 루슈. 뭐야, 어디였어? S. 좀 먹으실?
너의 머리 위.
앞에 갈게요, 저.
예예예. 예.
여기 디바 있다.
못 빠졌냐?
자탄 먹었고. 어, 자폭 오겠다.
얘네 초월 빠지고.
다 먹었고. 자타치 빠짐.
망치 자탄 빠짐.
초월,
어, 어, 어.
방 가능?
초월 빠짐, 초월.
뽕 안 빠지지 않았나?
나노 안 써도 돼, 상대?
어, 예.
나노 오겠다. 나노 때 그냥 빠져도 되거든요? 이속 드릴게요.
야타 컷! 아, 죽여버려,
네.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빡빡이 새끼.
밀게요. 이거 나노, 이거 나노래. 여기, 어, 안 되겠다.
해야죠.
라인, 라인 피가 안 된다, 방벽 관리랑?
다리.
아이 필.
삼 초 해보지?
아이 필?
우리 그냥 앞에서 버텨도 돼, 초월로.
어, 오케이, 선초월.
나노 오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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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바로 낄게, 그냥, 안전하게.
들어오면, 들어오면 탄 킬게요. 탄 킬게요?
힐 맞으면 말해야 돼.
탄 쓸게요.
네네네. 자자 할게요.
네. 방 두 개.
들어오면 자자. 해주세요.
어, 지랄.
아씨. 야, 나 초월, 나 초월.
뒤에 갈라놨어요?
우리 아나 없어?
앞에 칠 수 있나?
어, 나.
어. 이거 빠질게요.
우리 아나 없다, 말했다.
저 오른쪽으로.
비트 받았어?
늦었어요?
디바 봐줘, 디바 봐줘, 로나 뒤에.
노하나, 노하나.
디바, 씨바.
거점으로 오면 좋아, 거점으로 오면.
<laughs>
못 가, 못 가.
저쪽으로 빠질게.
일 벤이야, 일 벤이야.
이속 좀, 이속 좀, 이속 좀, 씨.
저쪽으로 빠질게.
어, 빼봐, 빼봐.
뒤에 자리했어. 뒤에 자리야. 자리야 잡으면 될 것 같아.
자리야, 자리야 봐봐. 자리야 봐봐.
다리가 아파요.
어, 주방은 좀, 네.
하나 없어요, 저희.
아, 나 죽는다. 이 라인 들어왔다. 이거 버텨보다가.
이거 다시 자자 올 듯?
와, 이게 살아?
아예 자탄 빼, 아 자폭 뺐고 자탄 와요 자탄.
야타피, 야타피! 야타카, 야타카! <laughs>
이거 나노
나이스.
나이스. 야타 잘
나이스.
채워보실 나노?
잘랐다.
어.
상대 탄 있어요, 다시.
네, 상대 망치도 있어요.
어, 어. 이거 라인만 묶이죠 최대한.
어,
어, 나,
오케이, 오케이. 나노
나도 채워볼래?
나노 가능.
할게요, 일단.
어.
나노 받고 자리야 쪽 뛸게요, 자리야.
있어요, 나노.
지금 가실래요? 야타 없거든요, 상대.
주세요, 주세요,
자리야
라인만 묶여야 돼.
주세요.
필인데, 못 껴가지고.
빠질 거예요.
야, 나이스. 어, 오른쪽 안 한대, 볼 사람.
라인 부조화야 라인 부조화야 라인 부조화야. 영현아 누웠다 나.
아, 씨발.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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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죽어, 안 죽어.
나이스. 땡길게요.
이거, 이거, 다리, 다리, 다리.
오른쪽 안 한대, 안 앞에, 안 앞에, 오른쪽에.
하나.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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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거점, 나 자, 자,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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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아니, 안 아파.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부조화야 지금.
게이득인데?
안 죽어, 안 죽어, 안
게이득.
필이야 필.
자라필?
아, 아 디바.
어, 디바. 아, 디바 거, 그거, 다리에. 피, 필.
배아타, 배아타.
뭐야?
라인 야타 있는데 잡을 수 있나? 우리
앞에
다 잡아, 다
나이스.
일한데.
잡아.
나이스.
거점, 거점 누구인 거점?
아, 아 거점 은빈이.
거점.
은빈이 맨날 거점이람.
거점, 거점.
나 뭐 거점이라 하지 않아?
어. <laughs>
거점. 거점?
아,
거점 거점.
거점.
우리 우리나라 말 좋지.
거점.
거점.
거점. 아, 거점이야? 아, 나 왜 이렇게 거점이라 그러지?
거점. <laughs>
왜지?
아니, 거점. <laughs> 거점.
왜지?
거점.
<laughs>
와 제대로 놀리는데?
왜 그러지?
<laughs>
거점.
거점 가야 돼, 거점.
그점 그점.
우리 오른쪽, 오른쪽 나가자요.
아 오케이 오른쪽 각 벌리기 확인. 음.
이거, 어, 이거 저 부조화 달리면 바로 주방 주실?
말, 말하시면, 오케이, 오케이.
말, 말, 말해주면 바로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팔 차, 팔 차.
야, 다, 다, 아, 저 필! 라인? 지금 라인이요? 부시세요. 라인. 어, 디바,
아, 산다.
제발.
디바 개 던진 거, 디바 개 던진 거.
케어, 케어미, 케어미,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속하면 줄게, 이속하면 줄게. 꼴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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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박.
어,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은민아, 가도 돼?
자리야, 자리야.
아, 버려.
아니, 맞돌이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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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잡아야 돼요. 이거 보내면 나노
안 돼, 안 돼.
가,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엄청 빨라요.
진짜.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아, 그점.
뒤에 루시, 오, 오,
아, 안 돼, 힐한데, 힐한데, 힐한데.
어우, 씨발, 나 런처.
차려, 차려.
어, 뭐야. 안 돼.
거점 제일 연약한 빡빡이가 먹습니다. 우리 라인 없는데.
괜춘. 상대는 다 없음.
아니, 이 층으로 와.
어, 상대 나노 안 빠를 거예요.
다이브 치자, 다이브.
오케이.
죽여가지고.
어, 자리야 이제 태어났다. 나이스.
나노 저거 가능.
빨리 가는.
괜찮, 괜찮.
다이브 치자잉.
한번 맞을까?
오케이.
나이스.
나,
떨어질게요.
좋아요.
그냥
아, 아나나 야타 한번 걸어봄.
팔십 퍼센트.
살짝.
예,
정면 조심.
점오 오나?
점오, 점오 갈 준비, 점오 갈 준비.
점오?
점오, 점오, 점오.
야, 지금 안 와. 지금 안 와. 지금 안 와.
라인 힐 밴 넣어드림.
지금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아나, 아나 빼, 아나 빼, 아나 빼, 아나.
나이스.
아, 잡았어요.
안 써도 돼, 안 써도 돼.
야타.
아, 십오 방?
아까도 잡았고.
영현아, 나 난다. <laughs>
어어, 난다요.
라인 볼래? 라인 뒤에서 칠래?
버티는 중,
라인 칠래?
자리야,
버티는 중,
디바,
보자, 자리야,
자리야.
디바 먼저.
자리야.
아, 어이.
응, 자리야.
알갈, 알갈.
떨어졌어.
아, 영현씨.
어, 거기, 언니, 거기.
아니야, 나 살아, 영현아.
어휴.
어.
아, 어떤데?
씨발, 이거 뭔데, 이거.
술래잡기 어떤데, 영현아?
살려, 살려.
정수를 잡아. <laughs> 나눠 가능?
아, 떨어질게요. 야타 쪽으로.
오케이, 나 부조화 걸어줄게, 최대한.
딜라인 힐 밴 넣어드릴게요, 딜라인.
볼게요.
응, 응, 응.
그냥,
얘는 아직 점오다.
뭐야.
이거 일단 나 초월 있, 있음.
점오, 점오.
어, 이속 좀 아껴보자.
또?
컨템포가 될 것 같아.
어,
그러면 빠짐.
아, 나눠받고
오케이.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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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딜라인 뺄,
이거 진짜 정면.
어.
자리야 일 층임.
기다려, 기다려.
안 겹치게 있을게요.
주세요, 지금 주세요, 주세요.
야타, 야타 보자, 야타 보자, 야타 보자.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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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아나, 아나, 아나 필이야, 아나 필이야.
야피!
아, 나 그거 받음.
아, 안 와?
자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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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는 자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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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 자랴, 봐야 돼.
하나 확인, 하나 확인. 나,
자랴 봐야 돼.
자리야, 잘 쳐가죠, 미나이.
나, 나, 나.
네, 필필, 필필.
저희 하나 물림, 저희 하나 물림.
나이스.
자랴 쳐.
미안하다, 영현아.
루시우 쳐.
어어.
어, 너 말고 형수님은 몸.
괜찮다.
어, 괜찮다.
다시 올라갈게요.
안 괜찮아 보이네.
우리 야, 아나, 아나.
하나, 하나 잡을게.
이번 탄 오겠다.
와, 우리 공 많다.
음. 이거 또 부조하고 어, 해야 되겠다.
망치부터 할게요.
아,
이거 다시, 다시, 다시
망치하면 탄, 탄 찰 것 같아.
정면, 이거 무조건 정면이야.
야타 쪽으로 떼서.
어, 밟아야 돼서.
돼요.
야타,
야, 아나한테 주방감?
야타, 야타.
야타, 야타, 야타 삐져나온 거, 야타 삐져나온 거.
자리야, 자리야, 필이야, 오른쪽.
야타, 야타, 필.
봐봐. 나 누웠어, 배지야, 살려줘, 씨.
아, 아, 다 먹었어요.
라인, 라인.
뭐야, 씨발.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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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초월 반응 하시라고요. <laughs> 페이지야, 뭐야, 누워, 누워놓고.
아니. 어, 어. 아니, 너가 비트가 있으면, 아, 철반 안 해도 되겠지? 안정감. 내가 팥집 만들어줬다.
아,
안 그런 줄.
이거 아니잖아. <laughs> 아니잖아.
아이, 김구리 아무것도 못하죠? 야, 에임 살벌한 거 봐라. 어, 왜 세레머니.
그냥 죽어. <laughs>